근데 되게 잘 썰리죠? 그래서 연유 마지막으로 우유가 그렇게 많이 다행히 녹진 않았어. 나름 연유에, 그리고 백 퍼센트 우유. 맛있겠죠? 음, 이거 먹어보면 제가 빙수 진짜 좋아하거든요. 집에서 해 먹어보면 가끔씩 보통 가게들은 우유랑 물이랑 섞어요. 그래서 집에서 먹는 우유 빙수가 훨씬 부드러워요. 한 번 더 보여드릴까요? 진짜 그냥 그 씹히는 소리도 안 들리죠? 바로 그냥 음, 너무 달지도 않고 딱 좋아요. 생각보다 잘 썰려요. 보세요. 아! 우유가 생각보다 잘 썰려요. 보세요.
아! 와. 와, 반전. 니초씨님 안녕하세요. 우유가 다 언 게 아니고, 아, 가운데가 덜 얼었어요.